예를 들어 어떤 체인은 작업 증명, 어떤 체인은 지분 증명을 사용합니다. 이처럼 생김새도 말하는 방식도 다른 체인들이 서로를 완벽히 이해하려면 단순한 다리 하나로는 부족합니다. 그래서 등장한 것이 다양한 형태의 크로스체인 interoperability 기술입니다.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죠. 첫째, 중앙화 브릿지. 운영 주체가 있는 구조로 사용자 자산을 예치하고 다른 체인으로 전송하는 방식입니다. 빠르지만 해킹 위험이 큽니다. 둘째, 탈중앙화 messaging. 중개자 없이 체인 간 직접 메시지를 주고받는 방식이죠. 보안성과 확장성에서 강점을 가집니다. 셋째는 native 연동 구조. 체인 자체가 다른 체인과 연결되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. 대표적인 사례가 코스모스의 IBC, Inter-Blockchain Communication. 코스모스 생태계에서 체인 간 통신을 표준화한 구조죠. 마치 공항의 허브처럼 중심 체인을 통해 여러 체인을 연결하는 방식입니다. 다음은 LayerZero입니다. Oracle과 relayer라는 두 메커니즘을 활용해 체인 간 메시지를 가볍고 빠르게 전달합니다. Oracle은 외부 정보를 블록체인 안으로 가져오는 역할, relayer는 체인 간 메시지를 실제로 전달하는 역할이죠.